알아냈어. 이건 외계 문명이 다른 문명과 접촉했을 때 자신들의 존재를 알리기 위한 암호야. 허우, 반갑습니다. 또 돌아왔습니다. 잊을만 하면 돌아오는 트레져x. 아, 요 시리즈는 제가 워낙에 또 개인적으로 좋아하기도 하고 워낙 또 신박한 기믹이 많아가지고 오늘도 또 어떤 난장판이 될지 부탁드립니다. 아, 제발 적당히 난장판 됐으면. 트레져x 시리즈가 재미는 있는데 가지고 놀다 보면 그냥 초토화가 되잖아요. 물티슈랑 휴지는 필수입니다. 자, 오늘 한번 또 난리 쳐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또 신제품이 따끈따끈하게 나왔습니다. 에일리언 다이섹션 외계인 해부 시리즈입니다. 이 녀석 지금 겉에 보면은 좀 사납게 생겼거든요. 지금 지구를 정복하려고 아주 야심에 가득 찬 저 눈봐 안 보이네. 그냥 다 씻어먹고. 지금 근데 아주 심술궂게 지금 표정을 짓고 있는데 이 녀석이 지구를 침공하기 전에 저희가 먼저 납치에 성공했습니다. 이 녀석을 해부해서 외계 신문물 그리고 이 녀석들이 사용하는 초능력 기술을 빼낼 것입니다. 하하하하는 망상이고요. 아무튼 이 녀석을 해부해가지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뭐 뒤에 보면은 또 역시나 트레져 X답게 리얼 골드라고 적혀 있습니다. 저의 운은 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꽝도 많았지만 실제로 리얼 골드도 지금까지 컨텐츠 하면서 한 두 번 정도는 얻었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한번 도전해봐도 될 것 같아요. 어? 자식이 저항하지 마. 넌 이미 잡힌 몸이야. 아무튼 이 녀석 해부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트레져 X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단계가 있는데 오늘은 35단계, 35가지 단계가 있다고 합니다. 예, 35가지로 널 난도질 해주겠어. 자, 간다. 일단 껍데기 벗길게요. 옆에 이걸 뜯으면, 오, 좋아 좋아 좋아. 지퍼 까듯이. 야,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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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아우, 야. 자, 까주고 나면은 <laughs> 메이크업이, 예, 지워지고 나니까 더 못생겼네. 요 녀석 일단 1단계 해부가 필요합니다. 전문용어로 뚝배기. 이거죠. <laughs> 자, 이 녀석 몸을 반갈했습니다. 자, 거기에 나오는 내장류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건 뭐지? <laughs> 뭐 이게 봐서는 뭐가 뭔지 모르겠는데? 이게 창자인지 뇌인지 모르겠어. 야, 특이한 거 이게 설명서도 없네? 어? 요즘은 설명서를 이렇게 QR코드에 넣어주는데, 요거 한번 볼까요? 자, 이거 QR코드 찍어서, 예? 아, 설명서가 아니고, 구매하시오. 예, 장바구니 <laughs> 스토어가 연결되네. 아, 그래요. 아무튼 저는 트레져x 지금까지 많은 외계인들을 만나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설명서 필요 없습니다. 그냥 한번 까볼게요. 자, 장기들이 나왔는데 일단은 뇌, 눈알, 그리고 심장, 갈비뼈 및 내장 순서입니다. 외계인의 뇌 속이 궁금하네요. 간다. 메스. 줄 사람 없죠? 바로 깔게요. 자, 일단 뇌를 한번 해부를 해보겠습니다.
보나마나 오, 끈적끈적한 것들이 벌써 나오기 시작하죠. 외계인의 뇌속 과연 무슨 생각을 할지. 와, 일단 슬라임 나오고 있고요. 색깔이 아주 누리끼리한 게 기분이 썩 좋진 않습니다. 아, 뭐가 좀 많이 나온다? 원래 한두 파츠 나왔었는데 지금까지 보면, 잠깐만, 이거 뭐가 있다. 뭔가 느낌이 이상한 게 뭐야 이거? 이게 뭐죠? 이거 뭐 국수도 아닌 것이 물컹물컹 <laughs> 뭔가 나왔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일단 슬라임에다가 국수 면발이 나왔는데, 야, 역시 외계인들의 이 뇌세포. 뇌세포는 원래 현미경으로 봐야 될 정도인데 뇌에 있는 뉴런세포가 뭐지? 자, 뇌에 있는 이 세포들이 하나하나 이렇게 크다고요. 이건 위대한 발명이야. 이번 노벨상은 내 차지다. <laughs> 그래서 냄새는 예, 뭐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그냥 슬라임 냄새고, 요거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따로 이렇게 가지고 놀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뭉쳐가지고. 자, 일단 여기서 나온 애들을 좀 분해를 해볼게요. 어휴, 야, 이거 뭔가 면발이 이게 특이하다. 자, 일단은 에일리언 머리통 하나 나왔고요. 에일리언 머리통 하나 또 나왔습니다. 뭐 무기 같은 거 이런 거 나왔고, 그리고 이거 진짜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나왔거든요. 어쩌면 이 거대한 에일리언을 조종하는 미니 에일리언이 아닐까, 그렇게 조심스럽게 추측을 해봅니다. 자, 그 다음 뇌 바로 밑에 있는 거 눈알. 약간 오징어 눈같이 생겼어. 오징어 눈 가고요. 이거는 콧물이, 아니 콧물이 튀어나온데 이거? 으아, 축농증 있는 콧물 여러분들 아십니까? <laughs> 이거 봐. 농축 콧물. 와, 여기서도 근데 머리가 나왔어. 아니 에일리언 머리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생긴 건 대부분 좀 약간 오징어과. 얘는 X 얼굴과네요. 콧물 슬라임이 나왔습니다. 얘도 또 손에 그렇게 달라붙진 않아. 잘 떼지고요. 눈까지 정보. 자, 그 다음 단계 Heartbeat, 심장입니다. 중요한 기관인 만큼 엄청난 것이 들어있을 겁니다. 아마 리얼 골드가 여기서 나오지 않을까. 아, 심장 수축한다. 아, 여기도 일단 기본적으로 슬라임이야. 여기도 무기 파츠 같은 거, 뭐야 이거? 심장 속에 무언가를 숨겨왔다. 자, 여기도 파란색. 이거 외계인 피 같은 색깔이거든요. 중요한 건 이겁니다. 심장 속에 감춰있던 이 비밀의 물건. 더럽게 안 떨어지네. 자, 일단 무기를 좀 빼내겠습니다. 톱처럼 생긴 게 보이고, 외계인들이 쓰는 휴대폰 같은 건가 봐요. 권총인지 뭐 따발총인지 이런 게 있습니다. 자, 외계인 피 색깔의 파란 슬라임 여기 놓고요. 과연 이 봉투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 이것이 외계 문명을 연구하는데 결정적인 단서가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This is sticker. 아, 이거 외계인, 지금까지 뽑았던 외계인 얼굴이 있는 그런 스티커입니다. 예. 아, 생각보다 좀 실망스러운데요? 아니, 뭐 좀 엄청난 게 들어있을지 알아냈어. 이건 외계 문명이 다른 문명과 접촉했을 때 자신들의 존재를 알리기 위한 암호야. 우리 외계 종족에는 요런 부족이 살고 요런 부족이 살고 요런 부족이 살고 그렇다. 약간 그런 표본을 남겨놓은 게 아닐까라고 제 망상을 해봅니다. 아무튼 요런 스티커가 있고 가장 큰 사이즈를 자랑하는 내장 갈비뼈 조각. 근데 지금 이 얼굴이 지금 4조각이 나와가지고 이제 몸 파츠가 나와야 될 차례거든. 마지막 장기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일단 손부터 넣어볼게요. 이것도 슬라임인가? 캐치! 이것도 슬라임이야. 과연 무슨 색일까? 하! 우와, 이거는 보라색 덩어리가 나왔는데, 여기서 몸 파츠가 좀 많이 보입니다. 지금까지 나온 애들 파츠가 다 있는 것 같고, 어? 다리가 이거 굼벵이처럼 생겼거든요? 프랑켄슈타인 같은 몸. 얘는 뭐 파란색 그냥 외계인. 얘는 뭐 특별하진 않네요. 얘는 보라보라 몸뚱아리. 그리고 여기도 뭔가 곤충 같은 것들이 있는데 꼭 외계에서 살 것 같은, 예, 거미? 외계 거미처럼 생겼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뱀들이. 우린 여기서 새로운 사실을 알아냈죠. 외계 행성에도 뱀이 살고 있다. 예, 이건 아주 엄청난 과학적인 발견입니다. 예, 이것도 뭉쳐가지고 요런 식으로 정리하면 아주 깔끔합니다. 자, 이제 나온 것들을 한번 조합을 해볼게요. 보라돌이는 보라돌이끼리 붙여주고, 얘는 딱 봐도 요거겠죠? 색깔이. 근데 굼벵이 몸, 얘는 이쪽 여긴가? 아우, 안 들어가. 어우, 이 콧물 슬라임. 엑스맨 머리통. 아, 엑스맨 끼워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총 4마리의 외계인 조립을 완료했습니다. 아마 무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요 녀석들 끼워주려고 이 무기들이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 무기들을 한번 장착을 시켜볼게요. 그냥 뭐 내 마음에 드는 거 그냥 얘는 낫 들어야 될 것 같아, 낫. 자, 이제 무기까지 장착하고 난 모습입니다. 무기를 쌍으로 끼웠는데도 불구하고 한 개가 남을 정도로 무기가 넉넉하게 들어있거든요. 무기는 그냥 취향에 맞게, 예, 입맛대로 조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유물 같은 게 발견됐었잖아요. 곤충인가? 요런 약간 트로피 같은 것도 있고 동그란 거 이런 거 뭔지 모르겠어. 약간 태블릿 PC 같은 것도 있고, 여기서 아마 리얼 골드가 나와야 되는 것 같은데 그럼 난 망한 거네. 아, 오늘 운 진짜. 자, 이렇게 해서 다 조합을 해봤는데, 아, 뭔가 좀 아쉬운 게 원래 트레져x 시리즈는 뭔가 막 이렇게 막 물 같은 거 붓고 뭐가 끈적끈적하고 막 캐고 부시고 막 그래야 되는데 외계인 해부는 뭔가 좀 빠진 것 같기도 하고 약간 뭔가 아쉽긴.
그래도 좋은 점은 또 있어요. 지금까지 트레져x 시리즈 중에 제일 깔끔하다. 자, 아무튼 오늘 이렇게 좀 깔끔하게 끝나서 기분이 좋고요. 예, 아마 부모님들께서 가장 좋아하는 제품이 아닐까, 예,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저도 다음 시간에 새로운 제품이 나오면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